아침에 커피 한 잔 안 마시면 하루가 시작이 안 되는 분들 많죠. 그런데 커피를 마실수록 속이 쓰리거나 목에 뭐가 올라오는 느낌, 신맛이 느껴지시나요? 그렇다면 역류성 식도염이 의심됩니다. 오늘은 그 중에서도 사람들이 가장 궁금해하는 질문, 바로 카페인이 정말 식도염을 악화시킬까? 디카페인 커피는 마셔도 괜찮을까? 에 대해 알기 쉽게 풀어드릴게요. 먼저 카페인은 왜 식도염에 안 좋을까요? 첫째, 식도 괄약근을 느슨하게 만든다. 우리 몸에는 위산이 역류하지 못하게 막아주는 하부식도 괄약근이라는 근육이 있습니다. 그런데 카페인은 이 근육을 이완시켜서 위산이 쉽게 식도로 올라오게 만듭니다. 둘째, 위산 분비를 늘린다. 커피 한 잔은 위에 산을 더 많이 만들게 하고 공복에 마시면 위 점막을 자극해서 속쓰림, 통증을 유발할 수 있어요. 셋째, 개인차가 있다. 어떤 사람은 커피 마셔도 아무렇지 않은데 어떤 사람은 한 잔만 마셔도 속이 타들어가듯 아픕니다. 즉, 카페인의 영향은 사람마다 다르지만 기본적으로 식도염 환자에게는 주의가 필요합니다. 그렇다면 커피를 아예 끊어야 할까요? 많은 분들이 이렇게 물으시죠. 그럼 디카페인 커피는 괜찮은가요? 디카페인에도 카페인은 있어요. 이름은 디카페인이지만 완전히 카페인이 0은 아닙니다. 보통 한 잔에 2에서 5mg 정도의 미량 카페인이 있어 디카페인도 자극이 될 수 있다. 문제는 카페인만이 아니라 커피 안의 다른 성분들입니다. 예를 들어 클로로겐산, 카페스톨 같은 물질도 위산을 자극할 수 있어요. 결론은 소량은 괜찮지만 민감한 분은 주의하셔야 합니다. 하루 한두 잔의 디카페인 커피는 대부분 큰 문제가 없지만 이미 증상이 심하다면 차라리 허브티로 대체하는 게 낫습니다. 그렇다면 커피 대신 뭘 마시면 좋을까요? 보리차, 둥굴레차는 위에 자극이 거의 없고 따뜻하게 마시면 식도에 편안함을 줍니다. 캐모마일차는 항염작용이 있어 위장 점막을 보호합니다. 무설탕 생강차는 소화 촉진, 위 점막 보호 효과까지 있지만 엑기스같이 자극적인 형태는 피하세요. 녹차, 홍차도 카페인 포함되어 있으니 피하시고요. 탄산수, 에너지 드링크, 알코올은 절대 금물입니다. 정리해볼게요. 카페인은 식도 괄약근을 이완시키고 위산을 늘려서 역류를 악화시킵니다. 디카페인 커피는 상대적으로 안전하지만 민감한 사람은 주의가 필요합니다. 허브티, 보리차 같은 무카페인 음료로 바꾸는 것이 가장 안전해요. 혹시 지금도 커피 마시고 속이 답답하거나 쓰리시다면 당장 내일 아침부터 따뜻한 허브티 한 잔으로 바꿔보세요. 생각보다 큰 차이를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건강 꿀팁 계속 받아가세요.